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캐스터 안영진입니다. 저는 오늘도 다글터뷰를 촬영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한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5글자로 된 질문에 5글자로 답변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글자 수를 넘기거나 혹은 포기할 시에는 아주 아주 귀엽고 깜찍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모실 분의 시상 사례는 바로 전국 최초 인센티브 지급형 청소 종합 어플 개발입니다. 우리 남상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주시 남상택입니다.
네, 자기소개 좀.
청주의 자랑.
청주의 자랑.
네, 제가 청주시에서 아이디어 뱅크를 맡고 있거든요.
아이디어 뱅크라고 본인의 입으로 직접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네.
평소에 좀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시나 봐요?
아니, 뭐 제가 그러는 게 아니라 주변에서 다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laughs> 네.
오, 그럼 오늘 이 사례 자체도 본인의 아이디어에서.
그렇죠. 이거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예산 확보부터 뭐 기획, 뭐 디자인까지 다 제가 했으니까요.
네, 청소 종합 어플? 좀 어떤 사례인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청소종합 어플은 공공형 캐시슬라이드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시민들의 마음을 이렇게 잡아야지 저희 행정도 잘할 수 있는데 시민들이 인센티브 받는 그런 어플들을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행정에 이용을 해보자. 재활용 정보, 청소 정보를 시민들한테 좀 편하게 알려드리고 저희가 주는 미션 이런 걸 하면은 좀 인센티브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어플입니다.
와, 너무나 이 좋은 어플과 그리고 서비스를 통해서 금상을 받았습니다. 우리 청주시의 자랑, 아이디어 뱅크.
네. 네네. <laughs>
이거 자체가 사실 그만큼이나 좋은 서비스이고 혁신적인 부분인 것 같은데 주위에서 반응은 좀 어땠나요?
주변에서는 근데 다 좋다고 하셨죠. 너무 참신하다. 제가 주변에 이거 어때? 뭐 이렇게 많이 물어보고 하거든요. 그래서 다들 좋다고 해서 용기를 내가지고 했고요. 또 저희가 시민 34,000명을 설문조사를 했어요.
네.
그때 시민 여러분들이 너무 좋다. 뭐 댓글도 한 3만 개 달렸거든요.
와.
댓글을 제가 밤새도록 읽으면서 댓글에 뭐 별의별 말들도 있고 악플도 있고 이딴 거 왜 하냐, <laughs> 예산 낭비다, 뭐 그런 것도 많았고요.
악플은 뭐가 있었어요? 아.
근데 그런 게 한 10%면은 한 90%는 뭐 하트도 날려주시고 너무 좋다, 뭐 그런 말도 시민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셔서 용기를 갖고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이 10%의 악플을 생각해 봤을 때 그러한 아주 일각의 조금 작은 목소리도 분명 있었고 그리고 그 어려운 것을 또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려웠던 점?
주변의 시선.
주변의 시선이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걸 한다고 그랬을 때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이거는 좀 지나친 것 같다 막 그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왜냐하면은 그 시민 여러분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별의별 경품을 다 준비를 했거든요. 뭐 샤넬백도 준비하고 막 그랬는데 사람들이 너무 나간다고 <laughs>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예산 초과는 안 됐나요?
아니, 그렇죠. 제가 <laughs> 이거를 좀 스폰을 받으려고요. 한 50개 기업에 이메일을 보냈어요.
<gasps>
뭐 기업들의 그런 참여를 했는데 뭐 거의 다 답장이 없었는데 한 2개 기업에서 또 후원금을 또 주셨거든요.
이야, 그래도 진짜 여러 군데 이메일을 보내고 뭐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고 엄청난 열정을 좀 보여주셨는데 이 어플을 좀 개발하는 과정 속에서 뭔가 또 에피소드가 있다고 들었는데.
네, 맞아요. 이 어플이 맨 처음에 탄생을 하게 된 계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제가 옛날에 동에서 10년 전에 근무할 때 전화가 제일 많이 오는 게 쓰레기가 수거 안 됐다.
아.
청소차 언제 오냐 그런 얘기였고요. 결정적으로 우리 외삼촌이 저기 멀리 사시는데 저한테 아, 우리 청소차도 버스처럼 오는 시간 좀 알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오?
그래서 제가 그 괜찮은 제안이니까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
네.
그래서 저희 그 내부에 제안을 올렸는데 별로라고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내가 저 부서 가면은 내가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작년에 진짜 운명처럼 그 부서에 발령이 난 거예요.
아. 우와.
그래가지고 운명이다 이건 제가 해야겠다.
그러게요. 지금 이야기만 들어도 진짜 운명.
네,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 다양한 그런 시도를 해가지고 이렇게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단순히 머리에서 넘쳐나는 아이디어만 많은 게 아니라 실천력이 진짜 뛰어나신 것 같아요. 우리 남상택님 손에서 출발해서 청주시에서 굉장히 이렇게 좋은 어플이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환경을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모두에서 이러한 어플이 좀 탄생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타기관에서 혹시 벤치마킹 할 만한 특징이 뭐야?
한 개씩 해봐.
한 개씩?
네, 저희가 어플이 되게 여러 가지 기능이 있거든요. 청소차 경로, 또 어떻게 쓰레기를 버려야 되는지 요일별로 알려주고, 또 퀴즈를 매일매일 퀴즈를 풀면은 혜택을 주고, 환경상식, 환경 백과사전도 있고요. 그리고 되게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좀 하기 두려울 수도 있거든요. 너무 많다 보니까 다른 지자체에서 한다 그러면은 거기서 뭐 다 할 필요 없이 한두 개만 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많다 보니까 좀 이렇게 다른 지역에서도 이러한 부분들이 좀 탄생을 해서 좀 우리나라의 환경 그리고 지구의 환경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모든 공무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혁신은 도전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네.
혁신은 도전. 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아이디어 뱅크라고 말을 했지만 뭐 능력은 다 대동소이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직원들보다 나은 점이 있다면 용기가 조금 더 있다고 할까요? 그래서 막상 해보면 별거 아닌데, 저희도 야유회를 가자 그러면 아우 거기 왜 가? 안 가? 막 이러는데 가면은 세상 재밌고 놀잖아요.
<laughs> 그쵸, 그쵸.
<laughs> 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해보면은 정말 별거 아니거든요. 실패한다고 그래서 너무 또 위기소침하지 않았으면 또 좋겠어요. 그 도전으로 또 용기를 낸 그런 의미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기왕 하는 거 조금 더 해가지고 재미있게 혁신도 하고 도전도 하고 우리 일하는데 조금 더 나아질 수 있게 용기도 냈으면 좋겠어요.
네. 이러한 혁신을 통해서 하루빨리 대한민국이 정말 살기 좋은 나라가 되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다글터뷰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지금 현재 준비가 되어 있는 경품 중에 가장 좋은 게 뭔가요?
네네. 뭐 전기 자전거 한 300만 원 정도.
이야, 그러면은 가장 낮은
가장 낮은 거는 뭐 사과 패드 뭐 이런 거.
그게 가장 낮은 거예요?
아, 그럼요. 저희 청주시가 좀 있습니다. 좀.
어?